안녕하세요. 플러스 문구입니다. 오늘은 예쁜 이게 화분에다가 화초를 한번 심어 보려고 해요. 봄도 됐고 해서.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래서 요렇게 재료를 꺼내서 미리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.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
어,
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에다가 이 안에 이렇게 소초가 있어요. 이렇게 마른 거, 건초가. 요거를 물을 이렇게 넣어서 불려주면 이게 이제 흙이 돼요. 이게 물을 먹으면. 여기에다가 이제 제가 물을 잔뜩 넣어서 불은 다음에 씨앗을 심어 볼 거예요.
유튜브예요?
네, 반가워요.
반가워요.
<laughs> 여기는 플러스 문구입니다. <laughs> 자, 물을 더 줘야 될 것 같아요. 금방 안 불어요. 물을 많이 넣어야 돼. 너무 오랫도록 말라서. 네, 화초를 한번 키워보려고 그래요. 우리 친구들 안녕. 안녕.
헐, 허락도 안 받으시고 찍으시네.
<laughs>
진짜 유튜브예요?
네.
이름이 뭐예요?
<laughs> 플러스 문구점입니다. <laughs> 네.